네, 원주각의 여러 가지 성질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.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내용 많이 나와요. 고등학교 때도요. 응용 문제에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들 중에서 자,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 밑줄 그어놓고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. 자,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을 조건이래. 얘들아, 네 개의 점이, 네 개의 점이 한 원 위에 있다. 자, 여기 오른쪽에 그림을 보면은 네 개의 점을 누구로 얘기하냐면, 자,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네 개의 점을 얘기하는 거야. 자, 이 네 개의 점이 A, B, C, D가 한 원 위에 있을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예요. 자, 한번 천천히 같이 읽어보자. 자, 두 점 씨디가 직선, 직선, 직선 쭉 뻗어나가는 걸 직선이라고 한다. 그죠? 자, 직선 위에 이렇게 두 점이 있다는 소리야. 직선 에이비에 대하여 같은 쪽에 있다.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. 여러분, 이렇게 직선이 있으면 이제 영역이 두 개로 나뉘죠. 위쪽, 아래쪽. 그지? 자, 그럼 여기서 같은 쪽이라는 것은 위쪽이면 위쪽, 아래쪽이면 아래쪽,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지금 보니까 이 직선에 대해서 C하고 D가 둘 다 위쪽에 있다. 그죠? 같은 쪽에 있을 때, 자, 이게 뭐냐면요. 여러분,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럴 때 요 네 개의 점이 어디 위에 있다? 한 원 위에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이거 우리가 다 앞에서 배웠던 거죠. 이렇게 원이 있고요. 자, 그리고 호 에이비가 이렇게 있어. 자, 그럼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우리는 어떻다라고 배웠죠? 예, 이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얘기했잖아. 여기가 C고 여기가 D다 이 소리인 거야. 지금 보이시죠? 오른쪽 밑에 그림하고 똑같다. 그죠? 자, 그래서 우리 기억하셔야 됩니다. 이거를 기억하는 게 아니고요, 여러분. 이 그림 자체를 꼭, 자, 머릿속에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네요. 그죠? 자, 다시 한번 봅시다. 자, 직선 에이비, 에이비가 여기 있어. 자, 이때 C하고 D가 같은 쪽에 있을 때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가 같으면 얘들아, 이 네 개의 점이 모두 이 점선 보이시죠? 이 원 위에 있다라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자, 원을 그리지 않고도 아, 이 네 개의 점이 어떤 원 위에 있겠구나라는 것을 반드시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. 자, 필수 예제 일 번이에요. 자, 다음 그림에서 자, 요 밑줄 한번 끄자. 자, 네 점 에이비씨디가 한 원 위에 있도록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자, 얘들아, 에이비씨디가요 지금 한 원 위에 있다라고 얘기했어. 자, 이 점, 그리고 이 점, 그리고 이 점, 그리고 이 점이 다 한 원 위에 있다고 여러분, 굳이 우리는 원을 그리지 않아도 이제 머릿속에 이제 그 원이 있다고 상상을 해주셔야 돼, 얘들아. 알겠지? 자, 이때 이제 이 X의 각의 크기를 물었는데, 자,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자. 얘가 현이야, 현. 자, 현에 대하여. 자, 요 원주각하고 이 원주각의 크기가 어떻겠어? 같겠죠? 자, 그럼 여기가 사십이면 여기도 뭐가 돼야 된다? 어, 사십이 돼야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치? 자, 그러면 이제 X는 어떻게 구할 거냐 하면, 자, 이제부터는 뭐 중학교 일 학년 내용이죠? 자, 이렇게 삼각형 봐봐. 자, 요 삼각형이 있고요. 자, 그럼 X는 뭐냐면 이 삼각형의 뭐가 돼? 한 외곽이 된다. 그지? 자, 삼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잖아. 그죠? 자, 따라서 X는 사십하고 육십을 더한 거, 예, 백 도하고 같더라. 이렇게 되고요. 자, 오른쪽 이 번도 같이 봅시다. 자, 오른쪽 이 번도요. 지금 A하고, 자, B하고, C하고 D가 지금 어디 위에 있다? 한 원 위에 있습니다. 아셨죠? 자, 그러면 얘를 이제 현이라고 했을 때, 자, 요렇게 원주각의 크기가 어떻겠어? 같겠죠? 자, 그러면 요 각도 몇 도가 된다? 어, 삼십 도가 된다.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. 자, 요 각의 크기가 네, 삼십 도가 된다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뭘 물었냐면 X를 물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이번에도 요 삼각형을 볼 겁니다. 요 삼각형 보세요. 이 삼각형 보세요. 자, 이 삼각형에 대하여 이 칠십 도가 얘들아 뭐야? 외곽이다. 얘가 외곽. 자, 삼각형에서요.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이 삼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은 이 두 내각의 합과 같단 말이야. 이렇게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. 이거 기본이야. 그치? 자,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. 이 칠십은요. 자, 요 삼각형의 한 외곽이다. 아이가 그지? 그럼 칠십 도는 뭐하고 같아? 이웃하지 않은 이 두 내각의 합과 같아야 돼. 그럼 X는 뭐가 돼야 되겠어? 그렇죠? X는 사십 도가 돼야 된다는 거 바로 나오시죠?